안녕하세요, 위드쿡입니다. 오늘은 정말 제가 궁금해서 따라해봐유 코너를 만들어봤습니다. 정호영 셰프의 냉제육, 성시경의 냉제육 유튜브에 정말 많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수육도 좋아하고 보쌈도 좋아하고 편육도 좋아하는데 정말 이 냉제육이 잡내가 없는지, 그리고 그 식감이 편육의 그런 것과 보쌈과 수육의 어떤 중간 정도의 어떤 그 느낌이 맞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따라해봐유, 무조건 따라 한번 해보고 어떤지 정말 맛을 보고 앞으로 계속 우리 집에서 해볼 음식인지 아니면은 한번 하고 말 음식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다리가 좋다고 해서 제주돼지 앞다리로 준비했습니다. 가격 아주 괜찮죠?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껍질이 많이 있는 게, 기름층이 있는 게 더 맛있다고 해서 든든하게 포함된 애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있을 고기 잡내를 위해서 핏물이 있는지 한번 제거는 하겠습니다. 제가 고기 냄새에 좀 많이 민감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제거를 한번 해보고 해볼게요. 자, 보통 정호영 셰프는 십 분, 성시경님은 십삼 분. 어느 게 더 나은지는 고기 상태를 보면서 하고요. 사실은 너무 큰 덩어리를 하게 되면 중간에 안 익을까봐 조금 걱정이 돼서 그래도 한 네 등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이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네 등분 한 걸 삶아 보겠습니다. 고기가 잠길 정도의 뜨거운 물을 붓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한 티스푼입니다. 뜨거운 물이니까 금방 녹겠죠. 그리고 불을 당기고요. 고기를 넣어주겠습니다. 고기의 두께를 봤을 때 좀 많이 두꺼운 편이어서 그러나 믿고 십삼 분만 삶아 보겠습니다. 그래도 불순물은 제거하는 게 좋다고 하셨으니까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십삼 분이 다 됐습니다. 이제 불을 꺼볼까요? 자, 이제 뚜껑 덮고 한 시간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시간이 됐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외관상 상태는 정말 수육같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건져내 보겠습니다. 키친타올을 깔고 물기를 잘 털어서 놓겠습니다.
고기에 수분기를 최대한 제거해주고요. 랩핑을 정말 해주겠습니다. 자, 모양을 잘 잡아야 된다고 하니까 최대한 꼭 눌러서 랩핑을 하고요. 다음 것도 계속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네 덩어리가 완성됐습니다. 우선은 눌림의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두 덩어리는 성시경님의 말씀처럼 눌러서 좀 찌부시켜서 먹어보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정말 그냥 두겠습니다. 최소 네 시간에서 많게는 열두 시간까지라고 하니까요. 한번 그렇게 해보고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로 고고! 짜잔! 완성됐습니다. 우선은 성시경님 레시피대로 열두 시간을 무게를 좀 무거운 걸로 눌러서 반 정도 하고요. 정호영님의 레시피처럼 그냥, 그냥 열두 시간을 똑같이 해봤습니다. 우선은 제가 먹었을 때 식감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육 그리고 보쌈이랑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대신에 그 옛날에 가게 오픈하면 고사 지내잖아요. 그럴 때 머릿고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머릿고기 편육이랑 완벽히 동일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머릿고기 하는 곳이 별로 없잖아요. 먹고 싶은데도 먹을 데가 없거든요. 그러면 보쌈과 수육을 대체해서라기보다는 머릿고기나 편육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추천드립니다. 저도 보쌈이나 수육 먹고 싶을 때 이걸 할 것 같진 않고요. 머릿고기나 온전한 쫀쫀한 고기 맛이 느끼고 싶다면 저 무조건 이 냉제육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감으로 본다면 성시경님의 누름고기가 좀 더 쫀쫀하면서 더 맛있고요. 그리고 누르지 않은 정호영님의 기준으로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닙니다. 물론 레시피 자체는 정호영님의 레시피이긴 합니다만 식감 면에선 성시경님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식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요. 근데 이 냉제육은 저는 앞으로 계속 해먹을 것 같습니다. 저는 된장 양념 추천드립니다. 여름에 단백질이 필요할 때 덥지 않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시간만 들이면 되는 냉제육 꼭 만들어 보세요.